나이스.
어, 나이스.
가자, 가자, 하자, 하자, 해.
여기, 여기, 무무, 무무.
오케이, 버블. 나이스.
일로 와.
아, 안 맞네. 매우 나이스. 왜 다른 사람 꼬셔요?
나 안 해.
<laughs> 다음 노틸 표식입니다.
<laughs>
킨드, 킨드 표식이에요.
어, 나이스.
나이스 그랩. 와, 와, 진짜 잘하신다. 좋은데요? 아, 찐씨 다 킬이다.
그러게요, 잘한데요.
대박인데. 찐씨 잘 큰다. 우리 원에이피 키워. 어, 마, 어허. 매우 아주 좋은데?
나 왜 죽었니?
아니, 뭐, 타워, 타워. 어, 타워 치는 거, 타워 쳐도 괜찮고. 잡아줘도 괜찮고.
나이스, 나이스.
어? 죽었다, 죽었다. 너님이 죽어있다. 와, 뒤도 돌아보시지도 않네. <laughs> 간지가 좀 나네요.
<laughs>
뒤도, 뒤도 돌아보지 않아.
어, 야, 으, 으, 으.
깝샷, 깝샷. 아, 풀판다 나이스. 아, 풀판다 나이스.
<laughs>
위험했다, 위험했다. 가는 중 조금만 버텨줘요. 싸워도 돼. 바로 싸워도 돼요.
일로 와, 이.
나이스. 가죠? 어, 혼내주죠. 아, 어, 뭐야. 나 왜 펜타야? 우후! 우후! <laughs> 나 왜 펜타야?
와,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 써먹을 수 있다.
어, 아, 눈물 찔끔 났네. 어, 어, 드디어 펜타다. <laughs> 예? <laughs> 예? 너무 좋은데? 헤헤. 감사, 감사링.
축하.
어, 잠깐만. 나, <laughs> 죄송해요.
그, 쇼맨십인가요, 방금?
아, 예.
<laughs>
비, 비슷합니다. 와, 이십 킬 찌니님이, 와, 장난 아니었는데? 이번, 이번에? 킬 엄청 잘 들렸다.
사랑 꼽준다!
아니야, 아니야, 뭐, 뭘 꼽줘, 뭘 꼽줘. 킬 잘 먹었다는 건데. <laughs> 아니, 왜, 왜 잘했다는데, 왜? 왜 잘했다고도 뭐라 해. 곤란하네, 이거.